맥으로 POE 세 번째 칙령 플레이하는 법. 최근 패치로 더이상 위스키로 POE가 실행되지 않습니다. 와인스킨으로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본문 링크에 있는 와인스킨 주소를 설치해 줍니다. 와인스킨에서 아래 설정으로 래퍼를 생성해 줍니다. 설치후 아래 주소에서 POE 인스톨러를 설치해 줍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와인스킨으로 설치한 래퍼를 오른쪽 클릭하여 패키지 내용 보기합니다. 패키지 내용 안에 Configure app을 실행하여 POE를 설치해 줍니다. POE 클라이언트 업데이트하면 자동으로 게임이 실행됩니다. 이때 화면이 검은색으로 나오면 아래 게임 설정 파일에 다음 내용을 추가해 줍니다. 설정화면에 Direct3D to Metal translation layer 설정을 선택해 주세요. Run으로 게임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본인 설정에 맞게 게임 설정을 타협하시고 게임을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